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니까 제 친구 할배 실론나이트쿠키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뽑는 영상부터 보고 가시죠.
진군하라, 쿠키들이여! 빛나는 은색 갑옷의 맹세를 잊지 마라.
돌격형의 전방 포지션입니다. 스킬을 보시면 가장 가까운 적에게 피해를 가하고 전투를 지휘하여 아군 쿠키에게 버프를 준다. 버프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으며 조건에 맞는 쿠키가 해당 버프를 받을 수 있다. 아군 쿠키가 쓰러지면 분노하여 해제되지 않는 기사단장의 분노 버프가 발동된다. 기사단장의 분노 사회 중첩 시 스킬 끊김을 포함한 스킬 시전 방해 효과에 강해진다네요. 스킬 사용 영상을 보시면 아군이 죽을 때 붉은 원이 생기면서 실론나이트만 버프를 받습니다. 1회 피해량 889%, 공격력 증가, 공격력이 가장 높은 두 쿠키 8초 동안 6%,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확률이 가장 높은 두 쿠키 8초 동안 12%, 기사단장의 분노 한 중첩마다 공격력 50% 증가, 공격속도 20% 증가, 기사단장의 분노 네 번째 중첩, 공격력 100% 증가, 공격속도 150% 증가네요. 스킬에 아군 버프가 있어서 매우 기대가 되네요. 토핑은 아몬드를 착용할 것 같고요. 쿨이 18초다 보니 보조 옵션의 쿨타임을 챙겨줘야 할 듯합니다. 모험에서는 공증이랑 치명타 증가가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에클레어랑 실론나이트 그리고 딜러 2명과 힐러 1명 조합이면 던전 난이도가 엄청 쉬워질 듯합니다. 아레나에서는 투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지만 현 에클레어가 나온 상황에서 용구 에클덱이 뜨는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네요. 하하. 용구 에클덱은 조만간 영상에서 뵐 수 있을 것 같고요. 길드 토벌전에는 교체해봤자 다크초코 자리일 것 같은데 아마 다크초코의 반각보다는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므로 패스! 그리고 신쿠키 특징인가요? 스킨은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제 친구가 너무 딱딱하게 생겨서 정이 안 가는데 cute한 옷을 입혀주고 싶은데 말이죠. 또 제 친구 불쌍한 게 모든 유저들이 이 친구 관심이 없어요. 에클레어한테 모든 관심을 뺏겼습니다. 근데 그럴만해요. 하하. 혹여나 실론나이트 좋은 덱이 있다면 소개해드리기로 약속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유바!